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다 찍었다. 지금 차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있거든요. 빨리 와, 뭐해, 차 빼자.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고객님은 저희가 이제 영상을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다 찍었다 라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딱 그런 경우입니다. 고객님 거는 지금 개인회생 36회차 중에 16회를 납부하셨고요. 원래 고객님이 저희한테 처음에 문의 주셨을 때는 부결 하셨어요. 아예 진행이 안 되셔가지고 이번에 저희가 이제 진행하는 저축은행에서 심사 기준을 조금 완화하면서 고객님 걸 저희가 다시 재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 거는 저희가 충분히 한도를 받아놨고요. 고객님이 처음에 원하셨던 게 이제 빨강 색깔 골프 GTI 모델을 타고 싶다고 하셨는데 연식이 14년식이고 너무 이제 키로수도 올라가서 우리 고객님 거는 이게 좀 진행이 어려울 것 같다. 할부 한도를 너무 안 준다라고 해서 고객님이 원하셨던 또 다른 시빅 차량을 받다가 시빅 차량도 한도가 안 나와서 결국은 마지막 이제 고객님의 희망 쏘울 부스터 차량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는 겁니다. 고객님이 저희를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데 우리 고객님들이 썩 그렇게 믿음을 못 가지세요. 저희가 차를 그렇게 비싸게 팔 것 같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드나 봐요. 고객님이 이제 엔카라든가 다 뒤져봐서 쏘울 부스터 차량을 사고 싶다라고 하셔서 저희가 그에 맞게끔 정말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연식, 키로수 이런 부분들이 고객님한테 딱 맞게 저희가 진행이 돼서 아마 우리 고객님 진행하시면 지금 전혀 부담 없이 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월 부담금을 조금 더 작게 원하셨는데 이전비라든가 차대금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저희가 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차량으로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제 이 차량을 추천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쏘울 부스터 차량은 또 용도 이력도 없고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셨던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노블레스 모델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유보 기능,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라서 고객님이 찝찝하지 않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원래 고객님이 내가 가서 차를 보겠다 라고 하셨는데 막상 저랑 한 이틀을 할부 DB 때문에 고생을 하시고 나서는 아, 제가 안 가도 괜찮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셔서 차라리 오지 마시고 편안하게 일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저희가 오늘 또 이렇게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은 이미 차량은 다 보셨어요. 엔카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엔카에 또 제휴되어 있는 업체에서 차를 갖고 있어서 우리 고객님이 이미 차량을 다 보시고 아, 이 차량으로 진행을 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실차량을 보지 않고는 진행이 어렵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지금 실차량을 보러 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 어떤 차량으로 저희가 한번 진행이 될지, 쏘울 부스터는 저희가 사실상 진행을 많이 안 해봤어요. 그래서 쏘울 부스터가 어떤 차량인지 어떤 편리 기능이 있는지 마이드림카를 보는 우리 고객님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차량 보러 가시죠. 일단은 저희가 이 차량을 어차피 출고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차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있거든요. 맨 앞으로 뺀 다음에 우리 고객님한테 사진을 또 찍어 드려야겠습니다. 깔끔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빨리 와, 뭐해, 차 빼자. <laughs> 자, 차량은 오늘 이 차량입니다. 앞에서 한번 비춰주세요, 피디님. 짜잔. 자, 쏘울 부스터. 제가 말씀드렸죠. 앞모습이 약간 아이언맨 얼굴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LED 라이트가 하나, 둘, 셋, 네 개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아래 보시게 되면 상시등이 밝게 들어가 있습니다. 멀리서 보게 되면 뭔가 앞이 빵빵하게 바뀌었다. 우리가 아는 쏘울이 아니라 빵빵한 쏘울이다. 뭔가 가득 찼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깜빡이도 약간 예쁘게 깜빡깜빡 들어옵니다. LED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고급스럽게 들어오고요. 백미러에도 LED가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자체는 지금 저희가 전체적으로 지금 봤을 때도 지금 여기가 조명 아래긴 합니다만은 뭐 잔기스가 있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 보시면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 60% 70%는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뒤에도 기본적으로 타이어 상태라든가 휠 상태가 좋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벨로스터를 출고했죠. 비슷하게 여기 뒤에 머플러가 달려 있습니다. 1.6 터보라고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준 것 같아요. 그 뒷 여기 라이트가 볼보 느낌 나게 <laughs> 약간 만들어 놓긴 했는데 쏘울 부스터 느낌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여기 이제 뒷 의자가 7대3으로 폴딩이 됩니다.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좀 좁다라고 하시면 앞에 헤드레스트만 좀 낮춰서 일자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모델로 차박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고가 높게 나와서 뒤에도 여기 이렇게 비밀 숨은 공간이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지금 차량들은 스페어 타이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고객님들. 제가 따로 뺀 거 아닙니다. 저한테 전화하셔갖고 역경을 내시더라고요. 스페어 타이어가 없다고 왜 뺐냐고. 뺀 거 아니고 요즘에 안 나옵니다. 스페어 타이어. 그 보시게 되면 여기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휠 상태도 좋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껍질이 벗겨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깨끗합니다. 지금 외관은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완전 AAAA급입니다. 그리고 실내 한번 볼까요? 일단은 실내 환기 자체가 아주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 거는 저희가 풀 옵션, 여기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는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모드까지 다 바꿀 수 있어요. 아마 우리 고객님은 처음부터 약간 스포티한 걸 좋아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드로 두고 타지 않을까 싶은데요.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라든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폰이라든가 다 설정할 수 있고, 요건 내비게이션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보니까 내비게이션 안 들어가 있고 안드로이드랑 설정해가지고 고객님이 여기서 내비가 나올 수 있게끔 설정이 되는 기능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대시보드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기본 가죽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핸들도 까짐도 없고, 그리고 핸들 열선도 아주 지금 뜨끈뜨끈합니다. 차선 이탈까지도 19년식이라서 다 추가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고객님은 지금 오늘 일을 하고 계시고 원래는 방문하기로 하셨는데 제가 구태여 안 오셔도 될 것 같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미 사진이라든가 차량 정보들을 다 제공을 했기 때문에 고객님이 굳이 안 오셔도 차 상태만 괜찮다고 하면 저희가 진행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고, 카메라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엔진 시동이 켜진 거예요. 잡소리가 전혀 안 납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차량이 떨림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드라이브 났는데도 전혀 없어요. 이 정도면은 아주 정말 나이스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진 났을 때도 주행이 튀거나 이런 부분도 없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신차 AS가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가 크게 부담이 없어요. 나가면서도 고객님도 차를 타시면서도 부담이 없으시고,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실내라든가 외관이 아주 좋습니다. 저는 합격입니다. 지금 뒷자리까지 한번 볼게요. 자, 뒷자리도 사용감이 전혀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썬팅이 워낙 진하게 돼 있어가지고 발판 매트도 좋은 게 깔려 있는데 요걸 좀 어필을 못했네요. 제가 이제 우리 고객님한테 외관 사진, 내관 사진 다 찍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 겁니다. 아마 이 차량 보시게 되면 마음에 안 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차량 상태가 제가 봐도 좋고 제가 봐도 이쁜 것들은 우리 고객님이 보셔도 아마 충분히 마음에 들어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그릴 자체가 되게 이뻐요. 그릴이 요즘에 워낙 크게 나오기 때문에 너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또 변함없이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사진이랑 동영상을 다 보내드렸습니다. 마지막 우리 고객님 멘트 보이시죠? 아, 좋네요 라고 왔습니다. 이거는 뭐 진행을 안 할 수가 없는 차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워낙 차를 좋다 좋다만 말씀드린 것 같아서 저희가 좋은 차량을 판매합니다. 고객님하고 통화하고, 네, 고객님 차량 사진 다 보셨죠?
예, 여보세요? 아, 예.
깨끗하죠?
알겠습니다.
항상 저희가 이렇게 진행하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차량 사진을 딱 보내드리면 그때야 이제 우리 고객님들 웃으세요.
예, 아, 좋네요.
그렇죠. 아니, 차가 광빨이 장난 아니에요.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똑같습니다.
타이어도 보니까 한번 가른 것 같은데.
그러게요. 타이어도 지금 한 70% 정도 남아있는 거 보니까 중간에 한번 가셨죠.
네.
8만 킬로니까.
그렇죠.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사고도 없고 지금 제가 뭐 주행을 해봤을 때도 문제될 부분도 없고 블랙박스도 잘 나오고 실내다든가 실외 사용감이 너무 없고 발판 매트도 좋은 걸로 깔아 놓으셨어요. 코일 매트로 해가지고 좋은 걸로 깔아 놓으셔가지고 크게 따로 돈 쓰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요걸로 한번 그럼 저희가 진행을 해볼까요?
예, 그렇게 해주세요.
일단 저희가 지금 유튜브 영상 찍고 있거든요.
예.
원래 오시면 대면으로 찍으려고 그랬는데 못 오시니까 저희가 비대면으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네.
<laughs> 요거는 제가 이제 출고까지 다 마무리할 때 엔진오일까지 다 교환을 해드릴 거고, 일단 올라가서 제가 이제 서류 접수하고 지금 이제 12시 좀 넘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고객님 계신 곳으로 3시에서 4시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6시는 안 될까요?
시간을 좀 늦출 수 있어요. 편하게 해주시고 퇴근 시간에 맞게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대중교통 이용 안 하시고 자차를 이용하셔서 퇴근하는 걸로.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마무리하고 전화드릴게요. 네. 야, 우리 고객님 드디어 없습니다. 그저께 어저께까지 저희 믿지 못하시고 계속 고객님이 차량을 찾아갖고 계속 보내주셨는데 제가 항상 부탁드립니다. 마음 편히 계시면 저희가 좋은 차량으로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계시면 됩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 거는 저희도 이제 식사를 못했기 때문에 좀 식사 좀 하고 서류 접수하고 마무리하고, 우리 고객님 아까 6시까지 보내달라고 했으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객님한테 6시까지 보내드린 걸로 해서 사무실 가서 서류 접수하고 엔진오일 교환하고 오늘 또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가보시죠.
Every change has a reason. Baby, let it come to you.
자, 오늘 이렇게 드디어 쏘울 모델이 지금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엔진오일까지 교환이 됐고 엔진오일 교환하면서 에어클리너, 오일 필터까지도 다 교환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워셔액까지도 저희가 가득가득 넣어드리니까 언제든지 저희 마이드림카 정비 서비스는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우리 고객님 개인회생 중에 할부가 진행이 안 됐던 부분이 있었고요. 우리 고객님이 원하셨던 차종 쏘울 부스터 차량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엔진오일 교환하고 우리 고객님한테 저희가 다 보내드렸고요. 고객님이 그래도 마지막에 문자가 온 내용이 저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고생 많았다고 나중에 기회 되면 인사 한번 드려가겠습니다 라는 문구가 참 이렇게 하면 저희가 힘이 나서 업이 돼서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 거 생각보다 시간이 꽤 오래 걸렸어요. 제가 아까 12시부터 진행해서 지금 4시니까 한 4시간 정도 걸린 겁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이 지금 계신 곳 서울로 저희가 탁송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6시 퇴근 전까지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은 처음 통화부터 저희랑 마무리할 때까지 어떠셨는지 한번 후기만 들어보고 오늘 또 마이드림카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네, 고객님 일단 지금 마무리는 다 됐습니다. 오일 교환하는 거랑 다 보내드렸는데 사진은 아직 확인 안 하셨더라고요.
아, 예.
바쁘신 것 같아요.
별로 바쁘진 않은데 운전 중이라서.
아, 그러시구나. 잠깐 통화는 되시죠?
예.
일단 저희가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이다 보니까 고객님이 이제 처음에 요청하셨을 때부터, 왜냐면 이제 고객님이 직접 차를 고르셔갖고 저희한테 보내주시기도 하셨잖아요.
예.
지금 마무리 진행까지 끝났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민가해서 이게 될까 안 될까 했는데 지금 통화를 분께서 너무 잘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좋은 차를 좋은 가격에 구매하게 된 것 같고.
네.
그리고 저희가 가격도 다 투명하게 오픈해드리니까 편하시죠?
네, 엄청 편해요. 이제 동영상도 다 찍어주시고.
네, 그리고 직접 엔카를 안 찾아보시고 원하는 차종을 저한테 얘기해 주셔도 오히려 더 빠르게 진행이 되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모르시다 보니까 뭐 사고 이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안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다 고지해드리고 이런 차량은 진행이 안 됩니다라고 말씀드리니까 고객님도 이제 나중에는 이해가 되셔서 고객님이 이제 그럼 차라리 쏘울 부스터로 해보자 이렇게 진행이 된 거라서 저도 우리 고객님한테 도움 받은 게 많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출고까지 저희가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해드렸고 지금 6시까지 계신 곳으로 저희 탁송 배정을 할 거예요. 기사님 배정되시면 저희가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타시고 타시면서 좋은 일 가득하시라고 제가 여기다 복 듬뿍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안에 저희가 주차 번호판이랑 방향제랑 다 넣어놨어요.
아,
네, 그거는 따로 사실 필요 없게끔 넣어놨으니까 저희가 마이드림카 들어가셔가지고 좋아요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처음에 항상 고객님이 오시려고 하시다가도 제가 요즘에 비대면 서비스 진행을 하는 게 고객님이 이제 생업이 있다 보니까 하루를 빼고 오시는 게 보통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셔서 여기서 5시간, 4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비대면 서비스 지금 진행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비대면 서비스 좋지만 대면 서비스가 저희가 차 한잔 마시면서 진행하는 것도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고객님이 대면 서비스를 원하시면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저 얼굴 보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우리 고객님 원하시는 차량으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 고객님 이제 개인회생 절반 남았는데 열심히 갚으셔서 또 이 차를 타면서 또 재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마이드림카를 믿고 구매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마이드림카였습니다.
Every change has a reason.